이건 응. Fried rice and
오전에 룽쿠에 다녀와서요.
fried rice
동반 올드타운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먹을 때마다.
카페에서 차도 한 잔 마시고요. 기사님과 만나서 이제 메오박으로 떠납니다. 마피랭 전망대까지는 어제 오토바이로 갔던 곳이에요. 전망대를 조금 지나면 마피랭 패스의 최고 비경인 협곡이 나옵니다. Viewpoint인 마피랭 파노라마는요, 휴게소거든요. 그런데 입장료가 있어요. 여기는 휴게소에서 바라본 협곡이에요. 입장료가 아깝지 않을 만큼 전망이 아주 좋아요. 예외 없이 이곳도 베트남 국기가 걸려있네요. 연니틀 마피랭 계곡을 감상하고 있거든요. 보면 볼수록 신비롭고 장엄해요. 그냥 멍하니 풍경 속에 오래오래 빠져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메오박을 향해 달립니다. 정말 정겨운 마을 표정이에요. 하장성 여행을 하면서 내내 신기했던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집집마다 걸려있는 국기였습니다. 빨간색 국기들이 도열해 있는 게 무척 인상적이지 않나요? 여기는 규모가 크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리조트예요. 멋진 산을 배경으로 리조트가 앉아 있더라고요. 혹시라도 메오박에서 머물 계획이 있는 여행자에게 참고가 될까 해서 찍어보았습니다.
내부가 상당히 넓어서 리조트 안에서 산책하는 시간도 꽤 걸릴 것 같았습니다. 이제 메오박 시내가 가까워지고 있네요. 메오박은 크게 볼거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중심가를 한 바퀴 돌고 나서 기사님과 카페에서 시원한 주스 한 잔 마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저희는 동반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 상태로 살, 소수 민족이라고 해도 그걸로 일상을 사는, 그 그림으로 일상을 사는 사람들이
아무리 보아도 질리지 않는 풍경이에요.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건요, 입장료를 내지 않고 협곡을 조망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해가 기울기 시작하면 햇살의 방향에 따라서요. 풍경은 또 다른 빛깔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눈을 감을 수 있겠습니까? 천근만근 몸이 무거워도요. 차창 밖에서 눈을 뗄 수가 없지요. 약속한 시간이 지나고 기사님과 인사를 나눕니다.
바이! <laughs> 우리 숙소 뒤의 풍경입니다. 해가 막 지고 난 뒤 산 뒤로 보이는 노을이 정말 아름답네요.
저는 고수에 영 적응이 안 되었어요. 그래서 주로 볶음밥을 많이 먹었는데요. 시골이라 그런지 볶음밥에도 고수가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피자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여기 와서 한번 먹었으니.
저녁을 먹은 후엔 밤골목도 걸어보고 바에서 맥주도 마시면서 행복했던 동반에서의 마지막 밤을 보냅니다.